자, 오늘은 아펠리오스 강의를 한번 해볼 건데, 어, 아펠리오스 요새 조금 나오긴 하는데, 아, 아펠리오스 되게 좋아 보이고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려울 것 같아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초 강의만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아펠리오스로는 유일, 이렇게 정밀 첫 번째 줄을 유일하게 다 찍어도 되는 원딜이에요. 근데 요새는 정복자 룬은 안 찍고 집공 아니면 치속, 기민함 이렇게 세 개 정도 찍는데, 집중 공격을 찍는 경우는 어, 우리 팀이 씨씨기가 있는 서포터고 상대방을 빨리 죽이고 싶고 라인전을 좀 강하게, 라인전을 좀 강하게 하고 싶다 할 때 집중 공격 드는 거고, 치명적 속도는 이제 후반을 바라보고 드는 거예요. 뭐 적팀의 징크스나 케이틀린 뭐 이런 애들 있을 때 이거 들어주면 좋고요. 그리고 기민한 발놀림은 적팀에 막 서포터가 막 카르마, 럭스, 미포, 애쉬 이런 애들 있을 때 어, 라인전을 좀 버텨야 되겠다 싶을 때 기민한 발놀림 드는 거고, 부루는 피해 맛이랑 영리한 사냥꾼 이렇게 들어도 되고, 아니면 신발이랑 우주적 통찰력 이런 식으로 들어줘도 돼요. 근데 이 룬 두 개 중에 이 룬 두 개의 그 공통점이 있는데 뭐냐, 우통이랑 영리한 사냥꾼을 찍는다예요. 왜냐, 아펠리오스는 플래시가 있고 없고가 되게 중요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영리한 사냥꾼을 찍어주면은 돌풍으로 공격적이고 수비적이게 쓸 수 있고, 여기 영감에서 신발이랑 우주적 통찰력을 찍으면 플래시가 빨리빨리 돌기 때문에 플래시를 더 자주 쓸 수 있어서 룬은 이렇게 마법의 신발 우통 아니면 피해맛 영리한 사냥꾼 이런 식으로 찍어주고, 정밀에서는 상황 따라서 보고 써주시면 됩니다. 그럼 스킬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아펠리오스 스킬 설명 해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만월총. 자, 만월총은 멀리 있는 애들을 때릴 수 있는 총이고, 스킬을 썼을 때 이렇게 표식이 남고 한 번 더 때릴 수 있어요. 그리고 표식을 딱 이렇게 표식을 맞췄을 때 딱 때리는 그 딜은 이 두, 두 번째 있는 이 부, 부스킬로 날아가거든요. 예를 들어서 만월총 Q를 쓰면 표식이 남는 평타는 절단검 평타가 나갑니다. 네, 그렇게 아시면 되고, 후반 라인전 할 때 만월총은 내가 케이틀린이 된 것처럼 라인전을 하시면 돼요. 절단검으로 이렇게 씨에스 먹다가 상대방이 다가오면은 만월총으로 평타한테 톡, 평타한테 톡 이런 식으로.
초반에는 이렇게 라인전을 하면 돼요. 이렇게 평타로 톡 때려주면서. 그리고 절단검은 이렇게 때릴 때마다 피가 차고 그 피가 차는 만큼 나한테 배리어가 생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스킬을 쓰면은 이 주위에 있는 애들한테 돌아가면서 이렇게 회오리 이렇게 돌면서 때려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절단검도 마찬가지로 절단검을 들고 있을 때 스킬을 쓰면은 두 번째 있는 총 이렇게 표식이 남아요. 지금은 절단검 Q를 쓰니까 만월총 이렇게 남죠. 절단검 스킬을 쓰고 떨어지면 만월총 평타를 이렇게 쓸 수 있다.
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.
그러니까 두, 항상 이것만 생각하고 계시면 돼요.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총의 스킬을 쓰면 이 두 번째 들고 있는 총의 스킬에 영향이 간다. 그런 식으로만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
똑같은 어둠 속 새로운
자, 그 다음에는 화염포. 아펠리오스의 꽃이죠, 화염포는. 자, 화염포는 어떤 스킬이냐? <clears throat> 평타를 때리면 이렇게 뒤에 있는 애들까지 평타가 다 들어가요.
이끄는 무기다.
그래서 이제 후반에 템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화염방사기만 잘 써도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. 그리고 화염방사기 Q도 앞에 있는 애들한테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날아가면서 이렇게 다 같이 때리는 스킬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화염포 딱 쓰고 총을 바꾸면 중력포일 땐 이렇게 다 같이 스턴도 걸려요.
운명.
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들고 있는 총의 스킬을 쓰면 내가 두 번째로 들고 있는 총에 스킬이 들어간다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럼 내가 두 번째로 중력포를 들고 있으니까 화염포를 다 맞추면 중력포 스킬로 셋 다 묶을 수 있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리고 중력포 스킬은 내가 평타를 때리면 이 사람한테 이렇게 보라색으로 표식이 남는데 이 표식이 남는 사람한테 Q를 누르면 속박이 걸립니다. 이 속박 걸리고 평타를 계속 때리기만 하면은 균화를 시켜서 이렇게 들고만 있어도 계속 평타 치면서 kiting하기 되게 편해요, 스킬이. 그래서 이 중력포, 화염포 조합일 때는 적팀한테 이렇게
기억되기를 바랄 뿐.
단체 시식이 넣기가 좋다. 자, 그 다음에 반월검. 반월검은 이제 제가 들고 있는 총이 이렇게 표창처럼 날아가요. 표창처럼 날, 날아가는데 이 스킬을 이렇게 땅에다 박으면 이렇게 포탑처럼 세워서 내가 들고 있는 두 번째 총을 쏴요. 지금 제가 반월검 들고 있으니까 반월검, 네, 절단검 들고 있으니까 절단검 평타를 치죠. 그리고 각 멀리서 때리면은 공속이 딱, 딱 이렇게 했네. 가까이서 때리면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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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가까이서 때리면은 평타 그 속도가 되게 빨라집니다.
그리고 아펠리우스가 들고 있는 총 중에 제일 센 총이에요. 이렇게 들고 있는 총이. 자, 왜 그러냐면, 자, 절단검을 들고 있을 때 Q를 쓰면 내 주위로 반월검이 이렇게 새끼들이 생겨요. 이때 반월검으로 바꿔서 평타를 치면 이 새끼들이 가서 같이 평타를 쳐요. 그래서 절단검 들고 있을 때 절단검 Q를 쓰고 스택을 모아서 반월검으로 바꾼 다음에 평타를 치면 엄청 세다. 이게 그 상대방이 아펠리우스 잘 컸을 때 갱 오기 무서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스킬 때문에. 그래서 이 스킬 조합을 어떻게 하냐, 이게 아펠리우스를 잘하고 못하고 그 차이인데, 솔직히 라인전에서는 내가 원하는 총을 계속 들고 있을 수 없, 없, 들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뭐 어떤 총을 들고 있든지 이 스킬의 조합을 잘 생각하고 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지금은 절단검이랑 반월검을 들고 있으니까 이렇게 절단검으로 스택 쌓아서 반월검으로 평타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, 아니면 자, 이렇게 뭐 절단검이랑 만월충을 들고 있을 때는 살짝만 Q 끌어주고 거리 넓힌 다음에 만월충 평타 이렇게 때려준다던가, 그리고 화염방사기랑 만월충을 들고 있을 때는 그냥 멀리서 Q 맞추고 화염방사기 이렇게 쏜다던가, 아니면은 화염방사기 Q를 쓰고 만월충 평타를 날린다던가, 이런 식으로 항상 머릿속에 내가 들고 있는 총과 보조무기, 이거를 항상 생각하면서만 게임하면은 아펠리우스 스킬에 대해서 더 빨리 이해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콤보 같은 거 알려드리면, 만월충 들고 있을 때 Q를 맞추고 궁을 쓰면 멀리서 평타를 두 번 쓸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죠? 이렇게 평타, 평타 이런 식으로 만월충 궁이 있는 거고, 자, 중력포궁은 내가 궁을 쓰면 상대방한테 궁을 맞추면서 그 주위에 있는 애들한테 다 속박 표식이 생겨서 딱 맞추면 스턴, 이런 식으로 궁 속박을 쓸 수 있어요. 중력포일 땐 속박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화염포는 어느 정도 템이 나왔을 때 후반에는 화염포 궁만 잘 맞춰도 일 인분 하는 겁니다. 자, 화염포 궁은 뭐냐? 궁을 맞추면 여기 주위에 있는 애들한테 데미지가 다 터져요. 근데 이게 딱 보시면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데미지가 터지는 거라서 이 하나하나 하나 터질 때마다 그 주위에 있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다 들어갑니다. 그래서 여기서 콩 맞추면 이렇게 방 하고 터지는 데미지를 볼 수 있어요. 여기서 화염포 들고 있을 때 더 좋은 콤보는 궁을 쓰면서 Q를 쓰는 거예요. 그럼 데미지가 두 배로 들어가서 웬만한 이걸 다 맞추면 후반 가서는 이걸로 그냥 앞에 있는 애들 다 녹여버릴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반월검 궁은 내가 궁을 쓰면은 내가 궁 사람을 맞춘 수만큼 내 주위에 반월검 새끼들이 생깁니다. 자, 한 명한테만 맞추면 이렇게 다섯 개, 그리고 여러 명한테 맞추면 엄청 많이 생기죠.
아펠리오스.
여덟 개, 이런 식으로 궁을 맞추면서 싸우는 거예요. 그래서 반월검 들고 있을 때 콤보는 제가 아까 말했죠. 반월검 들고 있을 때는 가까이서 때리면 공속이 빠르다고.
메아리.
그래서 궁풀이 됩니다. 반월검 들고 있을 때 궁풀을 하면은 가까이에서 스택 쌓은 걸로 이렇게 애들을 때릴 수 있어요. 왜냐면 멀리 섰으면 내가 이렇게 주위에 이렇게 스택 쌓은 거 보고 애들이 나한테 가까이 안 와요. 그럼 내가 얘네를 죽이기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궁을 맞추면서 플래시를 쓰고 가까이 가서 근거리 평타로 애들을 이렇게 때려주는 겁니다. 그럼 되게 좋죠. 웬만하면은 못 이기는 싸움도 반월검 있을 때 궁만 잘 쓰면서 가까이에서 붙어주면 내가 피가 없는 상황에서도 스택을 쌓아서 빨리 죽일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궁, 반월검 궁만 잘 써도 내가 불리한 게임에서 얼마든지 일 대일 이길 수 있다. 그리고 절단검 궁은 내가 피가 없을 때 궁을 맞추면 내 피가 차요. 근데 이게 보면은 절단검 추가 효과 체력을 이백오십 회복합니다. 근데 많이 맞추면 많이 맞출수록 피는 많이 차겠죠. 그래서 굉장히 내가 살아야 될 때, 내가 갑자기 물리는 상황일 때 절단검 궁을 써주면 갑자기 피가 툭 차, 푹 차가지고 되게 빨리 살 수 있어요. 그리고 아펠리오스 팁을 드리면 피바라기를 들고 있을 때 절단검 피흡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피바라기 들고 있을 때 Q를 돌리면 피가 굉장히 많이 찹니다.
네가 바로 미나리에게 필요한 무기.
그리고 나머지들은 이제 여러분들이, 근데 제가 이렇게 스킬을 설명을 아무리 해드려도 여러분이 이것만 보고는 바로 이제 투입해가지고 백 퍼센트 활용할 순 없어요. 그래서 한 이십 판에서 삼십 판 정도는 아펠리오스를 많이 해봐야 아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딜이 나오고 어느 스킬을 썼을 때 상대방을 죽이기 쉽구나, 뭐 그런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아펠리오스를 할 거면 그래도 일반 게임에서 최소 열 판은 해보고 랭크 게임을 해야 된다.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그리고 제가 아까 룬 설명해드릴 때 돌풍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는데, 자, 뭐 화염방, 화염방사기 이렇게 화염포 들고 있을 때 궁 쓰면서 돌풍으로 들어가서 Q.
뭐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넣을 수 있어서 이 돌풍이 있고 없고 차이가 아펠리오스는 되게 딜을 넣고 안 넣고 차이가 되게 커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돌풍이 쿨이 있는지 없는지, 플래시가 나한테 있는지 없는지 항상 생각하고 플레이를 해야 아펠리오스를 잘할 수 있다. 그리고 상대방 그 조합을 보면서 내가 어떤 스킬만 조심하면은 안 죽고 딜을 넣을 수 있다. 그런 것만 잘 생각하면서 게임을 하면은 아펠리오스로 여러분도 충분히 캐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스킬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서 아펠리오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